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9장 51절부터 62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51절부터 62절까지 말씀. 화면 보시고 또 찾으셔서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하늘에 올라가실 날이 다 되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예루살렘에 가시기로 마음을 굳히시고 심부름꾼들을 앞서 보내셨다. 그들이 길을 떠나서 예수를 모실 준비를 하려고 사마리아 사람의 한 마을에 들어갔다. 그러나 그 마을 사람들은 예수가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도중이므로 예수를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래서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이 이것을 보고 말하였다. "주님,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라고 우리가 명령하면 어떻겠습니까?" 예수께서 돌아서서 그들을 꾸짖으셨다. 그리고 그들은 다른 마을로 갔다. 그들이 길을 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예수께 말하였다. "나는 선생님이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을 나는 새도 보금자리가 있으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또 예수께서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나 그 사람이 말하였다. "주님, 내가 먼저 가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도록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죽은 사람들을 장사하는 일은 죽은 사람들에게 맡겨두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여라." 또 다른 사람이 말하였다. "주님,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집안 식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게 해주십시오." 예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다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같이 인사 나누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날이 많이 습기가 많아졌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저희 교회 지하라 아무튼 여러 가지 신경 쓸 게 있는데 잘 같이 예배, 은혜로운 예배 함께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앞으로 가는 길이고요. 오늘 성령 강림의 셋째 주일 말씀 누가복음 9장 말씀 가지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복음서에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다 그 갈릴리 사역 이후에 예수님께서 유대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신 것을 묘사하는 구절들이 다 있어요. 마가복음에는 19장에 있고, 마태복음은 19장에 있고, 마가복음은 10장에 있고, 오늘 누가복음은 9장에 있는데, 특별하게 요 부분을 누가복음은 특별하게 다루고 있어요. 왜 특별하냐면 이 시간 순서대로 이렇게 공간의 이동을 나눈 게 아니고 그냥 전체 사역 중에 의미가 있는 어떤 그 부분에다가 끼워 넣는 방식으로 한 게 누가복음입니다. 그래서 이게 신학적인 여러 가지 의미가 있고 한데요. 어쨌든 핵심적으로 말씀드리면 계속해서 누가는 13장 또 17장, 18장, 19장 계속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라는 걸 예수님께서 그걸 계속 반복하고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분위기가 생겨나는데 예수님께서 그 전에 사역하시던 거랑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아주 지금 본격적으로 아니면 또 되게 중요한 선택의 그 방향성을 바꾼 거다, 이런 느낌을 계속해서 누가복음이 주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조금 지금 성경 보시는 분들은 앞에 펼쳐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직전에 오늘 본문 전에 어떤 부분이 나오냐면 예수님의 산상 변모 사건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 위대한 선지자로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나타나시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원래는 우리는 더 큰 분이시죠. 하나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신데 이 제자들에는 이제 예수님이 진짜 보통 분이 아니구나, 예수님의 참모습이 진짜 이렇게 거룩하구나라는 걸 알게 되고 나서 예수님이 방향을 트셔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걸로 이렇게 이제 묘사를 하는 거를 우리가 누가복음을 차례로 읽다 보면 알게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의 이 변화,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여정에 대해서 의미 있게 다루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하늘에 올라가실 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의 여정에 다 포함된 거예요. 그냥 보통 저희가 하늘에 올라가는 것, 하늘로 올라가는 것 하면은 승천만 가리킨다 생각할 수 있는데, 누가가 기록할 때는 예수님의 이 십자가 죽음과 또 부활 사건과 이 하늘로 승천하신 것, 이걸 다 포함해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들 통틀어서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게 이 누가복음의 특징입니다. 정리하면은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이 모든 일들을 포함한 예수님한테 아주 가장 중요한 시기, 이게 시작된다. 이게 지금 점진적으로 더 나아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강조하고 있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시작이 오늘 본문이 장소로는 어디서 시작하냐면 이 위대한 여정이 어디서 시작하죠?
사마리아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이 보통 <clears throat> 이게 어떤 뜻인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마을로 들어갔는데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 중에, 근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맞아들이지 않았다고 했잖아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중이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아무튼 확실하게는 모른다는 말도 있지만 대부분 그래도 보통 말하기로 예수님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직진하는 가장 가까운 코스가 사마리아를 뚫고 가야 돼요. 근데 문제가 있죠. 길은 그렇게 가까운데 무슨 문제가 있냐면 다 돌아가요. 유대인들은. 왜 그렇죠? 사마리아 사람이랑 상종을 안 하거든요. 유대인도 그렇지만 사마리아 사람도 서로 싫어해요. 그래서 그 길을 뚫고 가지 않아요. 나 유대인인데 예루살렘까지 좀 지나가겠소 하니까 못 지나가게 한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이러고 나니까 보세요. 누가복음은 누가는 계속 지금 강조를 하잖아요. 특별한 시기고 아주 중요한 여정의 출발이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특별한 출발을 사마리아라고 하는 특정 장소로 지금 삼아서 이제 나아가기 시작한 거고, 제자들이 가만히 길을 따라서 예수님이 지금 보통이 아닌 것 같은데, 예수님이 지금 각오가 대단한데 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뭔가 눈빛이 다르다 이런 느낌 가지고 사마리아에 처음 발을 디디었는데 시작하자마자 방해를 받은 거예요. 시작하자마자 <laughs> 발목을 붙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제자들이 지금 헷가닥 해가지고 <laughs> 아니 이 사람들이 이거 우리를 몰라봐? 예수님 지금 예수님 눈빛 달라진 거 안 보여? 예수님 지금 작정하고 가는데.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이 불을 내려가지고 위대한 예수님 <laughs> 위대한 수령님 여기 불바다를 만들어 버릴까요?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얘기 듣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또 혼나요. <laughs> 예수님은 또 혼납니다. 여러분, 여기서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힘에 의존하는 방식은, 문제 해결 방식은 그리스도인의 방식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 명확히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부산에서 왔는데 아침에 아주 새벽에 기차 타니까 막 졸리고 막 그런데 저 바로 앞에 앉은 사람이 저보다 늦게 탔는데 가방을 엄청 세게 놓더라고요. 그래갖고 자다 깼어요. 그리고 앉을 때도 왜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뒷자리 생각하면 좀 이렇게 충격이 덜하게 앉아있는데 뭐 무슨 점프, 날라서 점프하듯이 이렇게 앉더라고요. 그래서 오, 이 사람이 이게 그래서 저도 그러니까 사람 마음이 어때요? 저도 뭔가 <laughs> 주고 싶은, 뭘 받고 싶구나, 나 그런 마음이 들면서 나도 뭔가를 막 주고 싶죠. 막 핸드폰을 막 <laughs> 등받이 세게 놓는다든지 막 하고 싶은데, 제가 가볍게 얘기하지만 여러분, 이런 마음 유혹입니다. 그리스도인한테 되갚아주고 싶잖아요. 보복하고 그것도 보란 듯이 더 세게 해주고 싶은 마음. 그래? 나한테 이렇게 했어? 우리 예수님을 몰라? 내가 누군지를 알면 저렇게 안 할 텐데 하니까 그걸 막 보란 듯이 하고 싶은데, 그게 예수님이 가르친 방식에서 어긋나고 그리스도인의 방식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 나중에 이제 평화 이런 얘기하면서 더 나눌 기회가 더 여러 번 있을 거예요. 자, 아무튼 그렇게 하고 나서 예수님이 이제 다른 데로 그냥 길을 뚫고 가세요. 그래서 여기가 안 되면 일로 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지금 중요한 거는 사마리아 마을에서 거부를 당했다가 아니라 예수님이 거부에도 불구하고 자꾸 다른 길을 바로바로 찾으면서 그 여정을 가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목표의식이 분명하다. 한결같은 목표, 이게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에피소드가 끝나고 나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제 열광적인 지지자, 요새도 이렇게 유명한 분들 따라다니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열광적인 지지자, 제자인지 아닌지 뭐 이렇게 정확하게 안 나와있지만 어쨌든 예수님을 아주 좋아하고 그래서 예수님께 고백을 해요. 거의 프로포즈 가까운 고백을 하는데, 선생님, 저는 선생님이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정답을 알고 있지만 예수님이 지금 어디로 가세요? 십자가로 가고 있는데 지금 모르는 거예요. 모르고 이렇게 아무튼 뜨거워요. 본인은 뜨겁고 감격적이에요. 아주 어쨌든 이렇게 하는데 예수님께서 그래, 고맙다. 마음은 받겠다. 근데 아이고 쉬운 일 아니야. 뭐 아니면 함께 가자. 이렇게 대답한 게 아니고 그 다음부터 대답을 독특하게 하시는데 뭐라고 해요? <laughs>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을 나는 새도 보금자리가 있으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렇게 답변을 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말했던 사람이 갸우뚱했을 거예요, 아마. 이게 무슨 얘기지? 근데 여러분, 오늘 화면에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저 조각상 제목이 Homeless Jesus예요. 노숙자 예수라고 하는. 예수님이 뭘 답변하지, 예수님 어디 가시는지 함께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 하냐면 나는 집이 없는 사람이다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이게 앞뒤가 얼핏 보기는 안 맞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게 뒤에 가만히 조금 오늘 말씀 전체를 보면 의미가 밝혀지는데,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집이 있어요. 좋은 집이든 나쁜 집이든 집이 있어요. 실제로 사는 거처하는 곳이 있고, 또 조금 비유로 생각해 보면 다 여러분 사람은 자식이 없을 수는 있지만 부모가 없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다 누구나 사람은 나고 자란 뿌리가 있어요. 전통이 있어요. 그것도 강하냐 약하냐 뭐 이런 문제는 있지만 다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 시절에 대한 기억이 있고 내 인격을 형성해온 과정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치고 피곤하면 집처럼, 그러니까 실제로 집에 가서 쉬기도 하고 집 같은 존재에게 가서 몸을 의탁하고 마음을 이렇게 거기서 회복한단 말이죠. 이걸 다 통틀어서 실제 집 플러스 집의 의미를 갖는 모든 것들을 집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이런 게 다 누구나 있잖아요. 힐링되는 공간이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그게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경에도 자기는 본인이 어디서부터 어디로 가는지 이 방향성에 명확하신 분이었거든요. 근데 집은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봐도 아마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이해하실 텐데, 가끔 왜 뭐 댐 만들고 그래서 고향 수몰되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 갑작스럽게 무슨 큰 난리도 아닌데 이렇게 실향이 된 거예요. 고향을 잃어버리게 된 거죠. 아니면 이제 저희 훨씬 이제 아버님보다 더 위의 세대들 고향을 이북에 북한 쪽에 있어서 고향을 가지 못하는 분들도 있고, 하여튼 어떠한 이유건 고향을 잃어버린 사람, 실향민 같은 그런 느낌이 이 집 없다라고 하는 느낌이랑 좀 유사한 느낌 아닐까 생각을 해보는데, 여러분 고향이 없으면 어떨 것 같으세요? <laughs> 가고 싶은데 없어졌어요. <laughs> 못 가요. 갈 길이 없거나. 저도 아직 그런 느낌은 아니고, 여러분 이 어떻게 말하면 최종적으로 기댈 곳이 없는, 내가 그런 거 있잖아요. 마지막 보루로, 아 그래도 고향이 있다, 거기를 간다, 이런 느낌으로 좀 버티기도 하고, 자기가 어쨌든 끝내 어쨌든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겨두는 또 좋은 기억으로 내 뿌리가 시작된 어떤 그런 곳으로 그 마음속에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장소가 예수님에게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끝내 자기를 끝까지 아무도 이해를 못할 거다라고 하는 걸 여기서 이제 예수님이 저는 말씀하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이 대화가 사실 이해하기 쉽지 않아요. 왜 이런 방식으로 대화하셨을까? 야, 난 집도 없어 라고 해서 약간 연민을 불러일으키려고 하신 건가? 저를 따르겠습니다. 야, 나 그렇게 대단한 사람 아니야. 나 집도 없고 뭐 차도 없어. 뭐 이렇게 얘기하신 건가? 아니면 그런 사회적인 약자까지도 다 공감해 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길을 터준 건가? 뭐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사실은 다른 데 힌트가 있어요. 다른 데. 이 이후에 이어진 대화가 곧바로 보면요, 다른 사람 얘기가 또 이어지거든요. 다른 사람한테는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나를 따라오너라 라고 이제 부르세요. 그런데 이 대화가 이런저런 대화가 이어진 끝에 뭘로 결론이 나냐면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이렇게 마치게 됩니다. 요 뒤에 부분을 조금 더 저희가 살펴보면 이제 왜 대화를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라고 하는 이 프로포즈와 같은 열광적인 지지자의 이 고백이 왜 대답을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이제 오늘 본문의 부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라고 부르셨는데 이 사람 대답이 뭐냐 하면요, 주님, 내가 먼저 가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 이제 엄청 센, 저희가 이제 번역한 거로만 보면 진짜 엄청 이렇게 과연 예수님이 한 말이 맞나 할 정도로 좀 섬뜩한 느낌이 있는데, 죽은 사람들을 장사하는 일은 죽은 사람들에게 맡겨두라고 하세요. 그리고 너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여라. 엄청 세죠? 이거 사실 읽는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선은 전체적으로 읽어보고 해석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에게 주님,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나 하고 조건을 달아요. 조건을 뭘 다냐면 집안 식구들에게 먼저 작별 인사를 하고 와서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인사라도 하게 해주십시오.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이 대답에 대해서 예수님이 답변한 게 이 유명한 구절이에요. 누구든지 손에 쟁기를 잡은 사람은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 하나님 나라에 그런 사람 합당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머리 둘 곳을 마련하고, 예수님 집 없다고 그랬는데 머리 둘 곳 마련하고 자기 집 어느 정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아버지 장례 치르는 거 자식으로서 당연한 도리고, 유대사회 전통에도 부합한단 말이죠. 자식이, 가족이 장례를 치르는 거. 그 다음에 먼 길 떠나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면, 옛날에 오늘 같으면 언제나 영상통화도 하고 그러죠. 진짜 한번 길 떠나면 이 다음에 볼까 말까 이런 길인데 작별 인사라도 하고 오는 거? 이건 너무 당연한 거란 말이죠.
보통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진 어떤 본능에 가깝고, 또 어떤 면에서는 요새는 이런 얘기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권리다, 인간의 보편적인 권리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예수님은 마치 이런 것들을 인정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고 보인다는 거죠. 딴 세상 사람이에요. 예수님 혼자. 부모님 장례, 아버지 장례도 못 치르게 하고, 식구들 작별 인사도 못하게 하고, 본인은 또 집 없이 살고. <laughs> 여러분, 제자가 되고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그래서 계산해 보셔야 돼요. 원래는. 지금은 사실 이렇게 좀 날카롭고 우리 삶에 중요한 뭔가를 결정하는 문제라기보다는 위안을 얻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통해서 뭘 내가 공급받고 싶은 마음으로 신앙생활 시작하실 때가 많이 있지만, 실제로 여러분 기독교 역사의 많은 시기에는 기독교인이 된다는 게 어떻게 보면 생사를 거는 심각한 선택의 기로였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그걸 이해를 하고 이 말씀을 봐야 이런 게 이제 와닿게 되는 거죠. 정말로 예수님 때나 초대교회 사람들은 자기들 세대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줄 알았어요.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고 핍박당하고 유대인들한테 욕먹고 쫓겨다니고 로마한테 핍박당하고 이러니까 여러분 기독교인이 된다는 건 굉장히 큰 문제고, 이게 이렇게 2000년이 지날 줄 몰랐단 말이죠. 자기 세대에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 상황을 종결하시고 우리를 구출해낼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꼭 초대교회 아니더라도 역사상 아주 이렇게 이 복음의 시급성, 긴급성 이런 거를 온몸으로 감내하면서 신앙생활을 선택하고 기독교인이 되기로 결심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사실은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은 이런 말씀이 와닿을 리가 없어요. 우리랑은 전혀 다른 문제가 돼요. 그냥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laughs> 교회 잘 나오고 꼬박꼬박, 그리고 기도할 수 있을 때 기도하고 하나님 통해서 위로받고 싶고 이게 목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시대적인 한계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죄책감으로 가질 필요는 없다고 봐요. 시대가 다르니까. 그렇지만 여러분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게, 언제든지 다른 세상, 다른 문화, 다른 조건에서는 이렇게 복음의 긴급성, 시대적인 긴급성 같은 것들이 다시 이렇게 드러나는 시대가 또 올 수도 있다라는 걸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지금은 우리 지금 그대로 믿지만, 왜냐하면요, 여러분 지금도 어디에선가는 예수님을 만난다는 거, 하나님을 섬긴다는 거, 하나님을 만난다는 거, 구원받는다는 거, 생사의 기로에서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서 하나님께 손 내밀고 하나님의 손을 잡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아니라고 해서 그거 잊으면 안 돼요. 오늘 시편 말씀도 읽었잖아요. 밤새 손을 못 내릴 정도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찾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 만났다라고 하는 고백들이 오늘 읽은 시편 속에도 있었는데, 여러분 정리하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신앙에 대한 그 기대를 나는 부족하구나, 나는 이렇게 나만 생각했구나, 이게 죄책감처럼 느끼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저도 그럴 만한 자격 없어요. 그렇지만 복음이라는 것이 긴 큰 그림에서 볼 때는 그렇게 마치 나쁘게 말하면 취미생활을 하듯이 그런 느낌의 무게감은 아니었다라는 것은 잊지 않고 기억하는 어느 한켠에라도 꼭 마음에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반대로 보면 여러분이 절체절명의 순간 살다 보면 정말 무슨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예수님의 이 시대적인 이 정말 긴급한 이런 마음, 긴급성들이 우리에게 와닿을 때가 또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게 왜 이런 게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십자가가 뭐냐라고 얘기할 때 보통은 내가 가진 질병이나 아니면 내가 타고날 때 겪게 되는 어려움이나 이런 걸 많이 비유하거든요. 내 십자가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십자가는 그런 거 아니에요. 십자가는 안 져도 되는데 지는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피해갈 수 있는데 피해가지 않은 게 십자가여야 돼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살다 보면 내가 가족들에게 충실하고 이 어려운 환경에서 가족들 건사하고 내가 책임감 있게 다 살았지 않느냐, 이런 것들이 마치 하나님 나라의 일로 내가 그냥 내 가족을 위해서 사는 것들이 그렇게 동등하게 보는 건 좀 조심스럽다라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더 큰 일이에요. 복음. 예수님을 따른다는 건 더 큰 일입니다. 그래서 계산해보고 해야 됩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에겐 집이 없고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보통 인간에게 아주 자연스럽고 근본적인 욕구인 이런 아주 인간적인 것들을 거스르는 게 오히려 예수님 따르는 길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요걸 기억하시면 좋겠고, 제가 이제 말씀 결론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집이 없는 예수님, 집이 없는 이 예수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예수님은 집이 없는 삶을 사셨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집을 마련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집이 없이 사셨는데 우리는 집이 있어요. 네. 105동 702호 말하는 게 아니고요. 그 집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한테는 뭐가 있어요? 우리는 우리 영혼이 마지막에 갈 본향, 이 길 끝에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만난다라고 하는 그 마지막 집이 우리한테는 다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이 집을 언제 얻었어요? 요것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늘. 믿음으로 얻었죠. 믿음으로 얻었는데 여러분, 오늘 맥락에서 표현하자면 우리가 용서받았을 때 집을 얻었어요. 우리가 다 죄인인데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을 때 없던 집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집은 뭐예요? 우리 집은 용서예요. 용서받았다고 하는 게 우리 집이에요. 여러분, 교회 나와서 여러 가지 얻을 수 있지만 용서받으시기 바랍니다. 산다는 건 용서받아야 될 일을 자꾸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누군가한테, 하나님한테, 또 나 스스로에게도 자꾸 죄를 짓잖아요. 근데 여러분, 끊임없이 하나님 안에서 용서받으시고 용서받는 것을 집 삼아서 여러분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너무 가혹하게 자기를 정죄하지 마세요. 너무 가혹하게 자기를 몰아붙이고 나무라지 마십시오. 하나님으로부터 오히려 계속 끊임없이 용서받고 그걸 삶의 힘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들을 협소하게 보면 용서하셨어요. 그죠? 힘으로 보복하지 말아라 얘기하셨고, 넓게 보면 여러분 이제 누가복음 말씀이니까 요게 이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요. 앞에 보면 족보가 나와요. 족보가 나오는데 족보 어디까지 갑니까? 쭉쭉 올라가서 아담까지 가요.
믿음의 조상 뭐 아브라함, 다윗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아담까지 올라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이 사역이, 예수님의 존재가 전 인류, 이 인류의 총 역사랑 연관이 있는 게 스케일이 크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 돌아가실 때 다른 복음서는 기록 안 하는데 예수님 이 누가복음에는 뭘 기록하냐면 십자가에서 하나님, 저 십자가에 나를 못 박은 저 사람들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비는 기도가 나오는 게 누가복음에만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이 큰 틀에서 앞뒤로 이 주제를 앞뒤로 주제를 정확하게 뽑아서 우리가 기억하자면 바로 그게 용서입니다. 용서. 여러분 끊임없이 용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한 번도 용서받지 못한 것 같은 마음에서 사로잡혀서 막 흔들리지 마시고 계속해서 용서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할 수 있으면 여러분 많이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무도 매듭짓지 마시고 자꾸 뒤돌아보면서 저 사람은 용서 못하겠다 하지 마시고 앞을 보고 용서하는 삶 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